안녕하세요, 웃지입니다. 어, 저 이월드 이 종목 오늘 장중에 상조상 패턴으로 나올 것 같다 가지고 분봉에서 미리 드렸었는데요. 어, 분봉을 좀 보면은 음, 이 삼천구백 원대 부근에서 어, 이게 바닥을 좀 만들어주는 모습이 있어요. 여기 물론 이제 빠진 것도 있지만 다시 올라와서 이렇게 바닥을 만들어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서 이렇게 또 횡보를 해주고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이만큼 올랐다가 여기 조정을 주고 이 안에서 박스권 횡보를 한 거예요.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여기 가격을 이탈을 안 하면, 어, 또 이렇게 올라가면서, 어, 상, 여기가 오늘은 조정, 내일은 상승, 그렇게 노려볼 수 있고요. 어, 목표가는 여기 보면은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까지, 어, 이제 저항 역할을 해줄 테니까 이런 부분이 거기를 목표가로 정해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음, 음. 아이진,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여기 올라간 다음에 내려와서 여기 저점 한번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파동 만들어주면서 여기서 또 저점 만들어주고, 현재는 약간 저점이, 아니, 고점이 조금 내려가면서 조, 저점은 이제 약간 일정하게 이런 삼각수렴 모양을 지금 해주고 있고요. 이 부분에서 이제 요렇게 가면 또 한번 파동이 크게 나올 수 있고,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고 이제 빠져버리면 지금 현재 여기, 어, 이 부분 여기 저점을 이으면 돼요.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이거는 이제 좀 더 크게 하락해서 이런 육십 선 있는 데까지 올 수 있으니까, 어, 이런 라인을 손절가 잡고, 어, 이렇게 올라가면 스윙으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색깔 바꿔야지. <laughs> 효성 오앤비. 어, 이 종목도 지금 윤석열 관련주로 편입이 뭐 돼 있다고 그렇게 알고 있고요. 일단 여기서 거래량 크게 들어오면서 첫 번째 상승이에요. 첫 번째 상승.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상승 파동을 만들러 가고 있고요. 그러다 보면 지금 여기 현재 이 상태가 N자 파동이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넘어가는 건 당연하고, 어, 이 정도만큼을 이 위에서 더 가요.
그런 이제 힘의 비율 그런 걸로 봤을 때, 그리고 또 이제 과거의 차트를 이제 더 보면 지금 현재 이쪽이 고점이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만큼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만큼 여기서 더 올라가면 이 정도쯤 됩니다. 여기 이 정도쯤. 그래서 제가 볼 때 여기 저항이 걸릴 만한 가격대는 만 육천삼백 원에서 만 칠천이백 원 정도, 요 정도 사이로 목표 잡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아휴, 이건 좀 확대를 <clears throat> 제, 제이스텍 아까 큰 그림에서 봤을 때 계속 하락하던 종목이었고요. 완전 바닥권입니다. 여기가 현재 바닥권이고, 여기 바-, 저점, 여기 저점에서 큰 그림에서는 요렇게 쌍바닥으로 볼 수 있는 구간이고요. 그리고 이제 워낙 바닥에서 시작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크게 가기에는 아직은 힘이 좀 약하고요. 서서히 만들면서 야금야금 일단 올라오는 뭔가 새싹 같은 느낌. 어, 뭐 일단은 되게 크게까지 보려면 엄청 오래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기본적으로 여기 쌍바닥 매매를 할 겁니다. 쌍바닥. 이 쌍바닥 사이에 있는 이 고점은 반드시 넘어간다. 반드시 넘어간다. 그래서 지금 여기 저점, 여기 저점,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하면 안 되고요. 여기는 손절가고요. 요렇게 쌍바닥을 이렇게 그려서 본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돌, 이거를 돌파하게 되면 여기 이제 이백사십 선 장기 이평 저항도 있고요.
장 마감됐습니다.
여기 부근 살짝 걸릴 겁니다. 여기 이제 저항에서 한번 걸리든 한번 쉬었다가 돌파를 해서 이런 데까지도 올라가든 그런 데까지 목표가로 보면 되겠고요. 다음 종목 이지홀딩스. 이 종목은 좀 크게 볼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과거의 모습을 보고 여기 현재 고점이 있고요. 여기도 현재 고점이 있고, 고점과 고점 추세를 이었을 때 이거를 뻥 뚫고 나오면 그때부터 상승 전환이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조만간 이 고점 고점 추세선에 다 와갑니다. 다 와가요. 어.
여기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봉 위치가 올라가서 돌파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근데 그거는 약간 큰 의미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 현재 이런 봉 모양의 크기만큼 설렁설렁 해가지고 뚫어가지고 별 의미가 없고, 어, 뚫긴 뚫어도 거래량이 한번 크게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야 진짜예요. 그리고 또 이때도 보면 여기도 이런 봉 하나 보이죠? 이런 거 있고 막 이렇게 자잘하게 있다가 어, 여기 얘도 이제 어느 순간에 여기서 고점 돌파되니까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강하게 슈팅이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조만간 여기 다 이제 다 와가니까 고점, 고점 추세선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오니까, 그리고 또 현재 저점도 저점이 우상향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지금은 별 낌새가 없는데 조만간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는 유력한 후보. 그러니까 일단 관심 갖고 보시고, 그리고 딱히 손절을 해도 짧으니까 어, 미리 조금 정찰병 쪽으로 갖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한국선재. 이 종목도 여기까지는 짜잘하게 별 변화가 없다가 거래량 들어온 이후로 큰 상승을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게 하나의 그냥 상승 파동이에요. 일상승 파동. 올라와서 현재 여기서 엄청나게 흔들리고 있죠. 이 고점과 저점 이렇게 지금 폭이 엄청 크니까 웬만하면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잡아야 되겠잖아요. 여기, 여기 바닥권하고 여기는 이제 주가가 올라가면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저항 구간이 되는 거고, 그러면 지금 현재 위치가 바닥에서 그렇게 높지가 않으니까 또 이십 선 근처기도 하고요. 이십 선 위로 종가가 올라온 거기도 하고, 그러면 여기서는 매수를 해도 조금 내려와도 뭐 손절가 짧으니까 이렇게 흔-, 이렇게 해가지고 요 정도 부분까지 한 육천 원 약간 이상 그 정도까지 목표 해가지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되게 여기가 흔드는 구간이에요. 이렇게 위아래 흔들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박스권 상단을 뚫으면 다시 한번 더 큰 상승 파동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뭐 아직 거기까지 보기에는 좀 그렇고, 현재 위치에서는 좀 매수해서, 어, 현재 위치 정도면 충분히 스윙으로 끌고 갈 만한 매력적인 자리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클라우드에어.
음, 이 종목도 지금 하락해서 완전 바닥을 기고 있는 종목인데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파동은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갭상승한 이후에 상승하다가 이렇게 또 빠졌는데요. 이런 모-, 모양이 나오는 봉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런 게 한 번씩 갭 띄워놓고 이제 공격형 매집형 차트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앞서서 요런 자리도 있어요. 요런 자리도 갭 띄워놓고 올랐다가 이렇게 뺐다가 한동안 이렇게 조용히 있다가 또 여기서 이평선이 다 수렴돼 있죠. 오십, 이십 다 이렇게 가깝게 몰려 있어요. 그러다가 이런 구간을 이제 이렇게 돌파 나오면서 거래량이 크게 터지죠. 이런 날이 이제 진짜 가는 거예요. 거래량 들어온 날. 근데 얘는 오늘 평소보다는 거래량이 조금 들어오긴 했는데 일단 주가는 처음부터 띄워놓고 조금 올리다가 계속 하락하면서 받아먹고 물량을 그렇게 뺏어먹고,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빠지더라도, 어, 좀 있으면 나중에, 나중에 좀 빠지더라도 이런 고점 넘어가고 이런 고점까지도 넘어갈 수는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아직은 모르겠네요. 거래량이 어떻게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고, 기본적으로는 여기서 요 정도, 아니요. <laughs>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예, 요 정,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일단 목표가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떨 때는 바로 그냥 쏘는 날도 있으니까 일단은 내일장에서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주목은 한번 해보실 필요는 있고, 내일 별 볼 일 없다 그러면은 조금 내려와서 며칠 후에 이십 선 부근쯤 왔을 때 그때 매수해서 한 이천이백 원 부근까지 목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